여 얼굴과 여 노래로 먹고 살아요. <laughs> 네, 진짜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. 오늘 너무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? 노래할 때 왜 이렇게 신나는가 몰라 오늘따라. 그쵸? 좀 그래 보이지 않아요 저? 네, 오늘 좀 이쁘게 보이려고 했는데 오늘 벨벳을 입어가지고 <laughs> 더워 떠 죽겠어요 여러분 지금. 이거 좀 벗어도 될까요? 네, 이뻐 보일라 하다가 야외인 줄 알고 벨벳 입었다가 진짜 <laughs> 더워 떠 죽겠어요 여러분. 네, 땀도 막 나고. 네, 그래도 추운 거보단 낫잖아요, 그쵸? 네, 여러분 사랑합니다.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신나는가 몰라 오늘따라. 2층에 계신 분들 잘 보이나요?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요즘 가을인데 가을 하면은 떠오르는 노래가 뭐죠? 어제 <laughs> 방송에 나왔더라고요. 그거 조금 불러드릴까요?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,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. 어제 집에 돌아가는 길에 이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람이 방송이 됐더라고요. 예, 그래갖고 옷도 좀 이쁜 것 같았어요. 여러분 보셨나요? 예, 그래갖고 <laughs> 기분이 좋아가지고 한 곡 들려드렸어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이 맛에 여러분 웃고 하는 거잖아요, 그쵸? 네, 그렇습니다. 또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<laughs> 요때만 되면 꼭 하는 말이 또 있습니다. 네.
네. 제가 집에 있었던 시간이 데뷔한 지가 벌써 20 몇 년 됐잖아요. 근데 집에 있었던 시간이 7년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얼마나 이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싶었었겠어요. 그쵸? 그때 어떤 마음이었냐면, 아, 내 노래는 언제 노래방에 들어가나, 언제 <laughs> 내가 1위를 한번 해보나 이랬는데, 예, 가수는 뜨고 봐야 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요즘에는 부르는 쪽쪽마다 노래방에 딱딱딱딱딱딱딱 예, 다 들어가요, 다. 네, 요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네, 그래가지고 요즘 요 노래가 언제쯤 들어가나 했는데 노래방에 딱 들어갔더라고요. 얼마 전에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혹시 들어보셨을까요? 그 노래 띄워드리겠습니다.